함께 가위바위보 대결을 펼쳐서 이기신 분께는 진로 멀티컵 홀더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가위바위보 잘할 수 있어요. 소리 질러! 아우, 가위바위보 잘할 것 같아요. 네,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우리 박신비 치어리더가 참가자에게 손가락 하트 한번 보내주세요. 아우, 깜찍해요. 우리 참가자도 말도 안 했는데 어우, 빠르네. 자, 오른손 들고 준비. 가위바위보! 와우! 자, 우리 참가자에게 진로 멀티컵 홀더 박신비 치어리더가 직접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